안녕하세요. 오늘은 제주도 환상자전거길 해안둘레길 240여 킬로를 라이딩하고자 제주도 가는 배에 올라탔습니다. 목포 사막부두 여객터미널입니다. 3박 4일 일정으로 제주도 환상자전거길 해안둘레길 240여 킬로 라이딩 하려고 지금 목포에 내려왔습니다. 제주 가는 고속페리호를 타면서 색다른 경험을 하려고 지금 배 선상 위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제주 환상자전거길 240km 완주를 하러 제주에 내려왔습니다. 자전거는 보물섬 하이킹이라는 업체를 통하여 라이딩 할 예정입니다. 지금 용두암 자전거 인증센터에 도착을 해서 첫 번째로 인증을 했습니다. 10군데 코스인데 오늘 2개에서 3개 정도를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늦게 출발했습니다. 배로 지금 왔기 때문에 천천히 그리고 또 안전하게 즐거운 라이딩 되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제주도 환상자전거길 240km 라이딩하러 제주도에 내려왔습니다. 자전거는 보물섬 하이킹이라는 업체를 통해서 렌트를 해서 지금 라이딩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용두암 자전거 인증센터 제일 먼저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피아노 거리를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도로가 대체적으로 잘 되어 있는데 자전거 도로 중간에 자동차가 있다든가 보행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조심스럽게 라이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나갈게요. 감사합니다. 지금 제주도 2호 태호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잠시 한번 바닷가 구경을 하고 가겠습니다. 2호 태호 해수욕장.
아까 배 타고 올 때는 좀 추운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아주 덥습니다. 뭐 여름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해변가에 지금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이호태우 해수욕장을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호태우 해수욕장을 지나 다락쉼터 인증센터 쪽으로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 날씨가 덥네요. 아주 자전거 길도 예쁩니다. 잘 돼 있고 아주 양호합니다. 이게 이 정도면 자전거 탈만하죠. 애월 휴게소 300m라고 합니다. 구엄리 돌염전, 소금을 아마 만드는데 같은데 염전이면은 소금 빌레, 아, 맞네. 소금 만드는 마을이었네, 이게. 예. 한번 잠시 보고 가겠습니다. 아, 여기서 소금.
가 있습니다. 50m까지 접근 시 배지 획득이 가능합니다.
다락쉼터 인증센터에 지금 도착을 하였습니다.
트레이클이 자전거 획득을 축하합니다.
예. 예, 됐습니다. 여기서 쓸 겁니다. 시작. 예, 감사합니다. 다락쉼터에서 해거름 전망대 지금 라이딩 중입니다. 오늘 해거름 전망대에서 라이딩을 멈출지 아니면 조금 더 가다가 멈출지는 일단 해거름 전망대 가봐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뭐 이제 낮이 좀 길어져 갖고 7시가 돼도 어둡진 않은데 숙소를 일단 정해야 하는 문제로 지금 해거름 전망대 15.8km 남았습니다. 아, 바닷가 화산, 제주의 상징 돌 멋있네요. 화 그림 예쁘네요. 어릴 때 추억, 물놀이 하던 낚시도 하고, 아, 이런 추억들. 해거름 공원 13.4km 남았습니다. 노란 금계국이 아주 예쁘게 펴 있네요. 5월에 피는 꽃 금계국. 저도 좋아하는 꽃입니다. 화사하지 않고 수수한 한림항에 진입을 하였습니다. 제주도 한림항 해거름 전망센터까지 약 10여 킬로 남았습니다. 지금 시간이 5시 48분. 어두워지기 전에 숙소도 정하고 식사를 좀 해야 될 것 같았고, 오늘은 조금 일찍 자전거 여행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해거름 전망대 인증센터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인증을 하고 나면은 숙소를 구하는 게 일인 것 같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해거름 마을공원 인증센터입니다. 앞으로 갈 게 송악산 인증센터까지 34.4km. 예, 오늘은 조금 무리인 듯하여 일단은 오늘 쉴 수 있는 숙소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제주에서 맞이하는 일몰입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어제 라이딩 도중에 액션캠이 떨어져서 렌즈가 조금 손상이 돼서 사진이 깨끗하지 못한 점 양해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2일차 라이딩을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지금 해오름 전망대에서 조금 지나서 리조트에서 하루 잤습니다. 두모리에 있는 두모리의 리조트. 예, 지금 송악산 자전거 인증센터로 라이딩 중입니다. 이 코스가 좀 힘들다고 하는데 오늘 날씨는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낮에는 엄청나게 더울 것 같습니다. 제주 환상 자전거길 234km 지금 도전 중입니다. 마늘이 장마가 져서 그런가 몰라도 끝이 다 노랗게 됐네요. 안타깝습니다. 자전거 길에 이렇게 차가 서 있습니다.
지금 서귀포시에 진입을 하였습니다.
56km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맞네.
17시간
서귀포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중이며 현재 속도 20.2.
서귀포시 대정읍 금계국이 노랗게 핀 게 아주 예쁩니다. 제가 좋아하는 꽃. 왼쪽으로 보면 또 초콜릿 박물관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패스를 하겠습니다. 가야 할 길이 멀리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조금 고난의 행군이 될 것 같습니다. 업힐 구간도 좀 있는 것 같고, 제주도 지리도 잘 모르고, 돌고래 마을이라서 돌고래 모형이 있습니다. 야자수도 있고요. 열대 지역인 것 같습니다. 집이 바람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다 나지막하고 돌담들이 다 쳐 있습니다. 예쁘게. 속에 미국 샌디에고에 거주하는 세계적인 건축가 제임스 허블이라는 분이 환태평양 조성 운동을 펼쳤다고 합니다. 환태평양 지역의 평화 정책을 위한 징검다리가 되고자 하는 염원을 담았다고 하는 환태평양 평화공원. 송악산 인증센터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성산 일출봉 인증센터까지 갈 예정입니다. 제주 송악산. 여기서 마라도 가는 배가 있습니다. 마라도 여객 터미널이 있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마라도 여객 터미널입니다. 산방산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법환마당 쪽으로, 법환바당. 지금 24km 현재 남았습니다. 이제 서서히 바람도 역풍이 돼갖고 조금 힘드네요. 자전거 잘 안 나갑니다. 아주 잘 탔는데 그동안에. 제주 환상자전거길 법환마당 13km 남았습니다. 송악산 구간이 약간 uphill 코스가 좀 있습니다. 조금 힘이 드네요. 앞에 보이는 아주 멋스러운 건물이 아프리카 박물관이라고 합니다. 내부는 안 들어가고 밖에서 감상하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지금 법환 바당 거의 다 와갑니다.
법환바당 해녀마을입니다. 지금 크루즈 선박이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법환바당 인증센터 국토종주 제주 환상자전거길입니다. 법환바당. 예, 제주 정방폭포입니다. 아, 웅장하고 대단하네요. 이게 한 30여 미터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높이가. 국토종주 제주 환상자전거길 쇠속각 인증센터까지 왔습니다.
바로 올려요 이렇게 하는 거야.
지금 법환바당 인증센터에서 쇠속각 인증센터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 여기도 업힐 구간이 만만치 않습니다. 아, 1km 남았습니다. 제주 표선 해변입니다. 아, 오늘 강풍 예보가 있다라든지 바람이 엄청나게 세서 지금 자전거가 앞으로 나가지를 않습니다. 아, 성산 일출봉까지 가야 되는데 걱정이 됩니다. 숙소도 잡아야 되고. 예, 바람 부는 거 보이시죠? 이거. 아, 바람이 이렇게 셉니다, 지금. 한번 해보고.
근데 바람이 엄청나게 세네 진짜. 이런 데 목장 만들어 놓고 풀 뜯기고 있구만 지금. 제주 표선 해변입니다. 아, 굉장히 큰 해변이. 성산 일출봉 10한 5km 남았습니다. 오늘 최종 목적지 성산 일출봉으로 정했습니다. 2일차 제주 환상자전거길. 바람이 생각보다 너무 세네요. 지금 자전거 앞으로 잘 안 나갑니다. 이게 강풍 예보가 있다고 하던데, 바람 소리가 들리나 모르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게 성산 일출봉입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세게 불어서 자전거가 앞으로 나가질 않습니다. 성산 일출봉, 앞에 보이는 게 성산 일출봉입니다. 오늘 막판에 힘들게 지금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바람 보이시죠? 성산 일출봉 인증센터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오늘 라이딩은 2일차 라이딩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숙소로 가는 걸로. 성산 일출봉 인증센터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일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산 일출봉입니다. 약간 노을진 성산 일출봉 아주 아름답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성산 일출봉 정상에서 바라본 풍경입니다.
근데 관광객들이 반은
요즘에는 어디 가나 앞에 보이는 섬이 우도입니다. 성산 일출봉에서 바라보는 우도 풍경입니다.
아, 고마워요. 제주 환상 자전거길 3일차 오늘 마지막 일정입니다. 성산 일출봉 인증센터에서 성산 일출봉 정상까지 감상을 하고 김녕성 세기 해변 인증센터까지 라이딩 중입니다. 약 한 5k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바람이 생각보다 너무 세네요. 자전거가 앞으로 잘 안 나갑니다. 오늘 마지막 날, 어제도 오후에 상당히 힘들었는데 오늘도 만만치 않습니다. 근데 하늘은 맑아서 자전거 타기는 아주 좋습니다. 앞에 보이는 게 방금 들렸던 성산 일출봉입니다. 지금 김녕성 세계해변 인증센터로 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서는 바람이 뒤에서 살살 또 밀어주니까 자전거가 슬슬 나갑니다. 그냥. <laughs> 기분이 좋습니다. 강풍이 세서 자전거가 좀 안 나갑니다. 앞으로. 언덕 올라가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힘들기가. 김녕해수욕장 인증센터 20.4km 남았습니다. 아이고, 바람, 제주 바람 마냥 제주.
자전거 옆으로 막 날아갑니다. 옆으로. 아, 풍경은 아주 그림 같습니다. 아, 인간이 그래도 이렇게 아름답게 표현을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자전거 안 나가지요?
제주 환상자전거길 김녕성 세기 해변인증센터에 지금 와 있습니다. 김녕 해변입니다. 함덕 소봉 인증센터까지는 약 10km. 멀지 않은 거리지만은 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 가는데 시간이 지금 걸릴 것 같습니다.
지금 김녕 해변을 지나 함덕 소봉 인증센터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거리는 한 10km 뿐이 안 되는데 워낙 강풍이 불어서 자전거가 거의 7, 8km 수준뿐이 안 나오니까 아주 상당히 지금 힘이 듭니다. 지금 제주에 와서 고다게 그냥 바람만 막 맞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주 환상 자전거길 마지막 코스 함덕 서우봉 해변 인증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함덕 해수욕장. 아, 용두암 드디어 다가갑니다. 1km 남았습니다. 바람 부는 속에서 0.9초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5.5km 남았습니다. 등대 18.
제주 환상자전거길 2박 3일 라이딩 천신만고 끝에 종주를 하였습니다. 서울에서 심야버스를 타고 목포에서 배로 제주까지 나홀로 떠나는 자전거 여행. 시작하자마자 촬영 장비인 액션캠 렌즈의 손상과 뜻하지 않은 강풍으로 힘든 시간이었기에 더욱 잊지 못할 자전거 여행이 되었습니다. 자전거 그랜드 슬램이란 대기록 달성을 위하여 또 다른 여행지로 떠날까 합니다. 땀 한 땀 흘려가며 떠나는 자전거 여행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어 대단히 고맙습니다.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시청자 여러분들이 구미에 맞는 정보 제공을 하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 미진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정보 제공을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